저희들한테 할애된 시간이 한 30분 정도 될까요? 우리는 이제 전국에 산재해 있는 지역신문들을 이끌고 있는 우리 대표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국민들 입장에서 굉장히 즐겁겠어요. 뭐 이런 흥행에 성공한다고 할까? 뭐 재밌을 것 같은데 이번에 저희들이 이렇게 그래도 지사님이 출마를 하시는 것은 승리할 수 있다는 뭐 개별적인 판단, 그다음에 지지를 받을 수 있다는 이런 판단을 하셨을 텐데 그게 어떤 요인들 때문이라고 좀.
좀 크게 보면 남북 문제, 또 다르게 보면 국민 대중들, 서민들의 삶이 너무 팍팍하지 않습니까?
음,
비정규직과 정규직의 격차, 대기업과 중소기업, 지역의 편차, 그 청년 실업 등등 해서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모순이 극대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가장 큰 역할을 하는 부분이 저는 정치라고 보는데, 또 정치하면 그 선거를 통해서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합법성을 획득하는 게 선거인데 대선이 매우 중요하다고 봤고요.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이기도 하고 한국 사회도 굉장히 지금, 그래서 저는 그 2013년에 출범하는 새 정부는 소위 통합의 리더십이랄까, 융합의 리더십, 연대의 리더십 이런 게 매우 중요하고, 또 이 국민들과 또 국민들하고 당하고 이렇게 행정 책임자 이런 쪽하고 그 소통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소통의 리더십, 또 소통하면 가장 핵심은 말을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각계각층의 이해 당사자들의 현안들을 잘 듣는 경청의 리더십 이런 게 중요한데, 우리 사회의 시대적 화두라 하면 경제민주와 경제정의, 그 구체적으로 양극화 해소, 또 남북 문제, 또 보편적 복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그 시대적 과제를 또 가장 잘 책임지고 이렇게 서민의 입장에서 당당하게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다른 사람들도 많은 준비들을 하고 계시겠죠. 다 보편적 복지나 경제정의나 이런 게 그 평화 이런 게 시대적 과제이기 때문이지만, 특히 이제 그 경제정의와 관련해서 서민들, 제가 살아온 삶의 궤적이 쭉 이 땅에 소외당하고 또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또 지방 농어촌 농어민들, 또 이렇게 서민들 이런 쪽에 쭉 행정하고 행보를 해왔기 때문에 총체적인 이런 상황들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적임자다 스스로 그렇게 규정하고 당당하게 뛰어든 거죠. 이제 객관적 평가는 뭐 국민들이 해줄 몫이긴 한데 대선에 당당하게 참여해서 민주통합당의 대선 최종 주자가 되고 본선에서 박근혜 대표를 뛰어넘어서 향후 새로운 국정을 저희들이 한번 맡고 싶다라는 게 이제 저희들 결의고, 그 결의를 이제 내일 모레 7월 8일 해남 땅끝마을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사님이 이제 경선에서 승리하고 대선에 임했을 때 박근혜 이제 비대위원장과 이제 격돌할 경우 거기에 대한 어떤 전략이라든가 또 필승의 어떤 전략이 있다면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전략이 있는데 여기서 오픈하면 <laughs> 큰일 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우리 국민들이 좀 쉽게 좀 느낌으로 아시라고 이제 왕의 딸, 백성 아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박근혜 대표가 이제 신뢰와 원칙을 잘 지켜온 이런 정치인이긴 하지만 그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한 8, 9살부터 이제 공중에서 옛날식으로 말하면 이제 궁정에서 산 셈이죠.
그 노출시켜.
그래서 본인이 한 번도 이렇게 서민들 삶 속에서 몸을 부딪히거나 이렇게 행동해 보지 않았잖아요. 그야말로 9살이나 8살 청와대에 들어가서 아마 20몇 살 때까지 또 청와대 생활을 했고 성장 과정이 전부 청와대에서 생활을 하고 또 74년부터 79년 5년간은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 박근혜, 이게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75년, 74년, 79년까지 어떻게 보면 이수령도 활동하고 유신이 굉장히 심화되면서 인권도 유린하고 이럴 때인데, 그때 이제 청와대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하고, 물론 그런 쪽에서 몸이 쭉 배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새누리당을 좀 민주정당이라고 이야기하기 참 어렵잖아요. 박근혜 대표의 사당화가 돼 있는 거죠. 그런 점들, 여러 가지 정치적, 이제 박정희 대통령 딸 박근혜가 아니라 새누리당의 대표 비대위원장 박근혜 될 정도로 이제 독자적 영역을 구축하긴 했지만, 우리 일단 기층 서민들 입장에서 보면 여전히 이제 귀족이고 상층 그런 삶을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 척박한 대한민국의 지금 서민들, 국민 대중들의 이런 팍팍한 삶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 몸에 이렇게 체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가장 대립각이 서 있는 거고, 그런 면에서 이제 가장 경쟁력이 있다. 박근혜가 갖지 못한 걸 가장 많이 갖고 있답니다. 그게 뭔지 저도 좀 돌아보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새누리당의 박근혜 대표, 야권의 김두관 이렇게 경쟁을 했을 때 가장 좀 그 대립각이 서면서 좀 국민적 관심도 있고, 그야말로 50.5 대 49.5의 싸움이 될 거다 이렇게 전망하는 정치 전문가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어차피 지사님이 이제 그 모레 해남에서 출마 선언하시면은 뭐 다 말씀하실 거고, 그리고 우리가 주간지다 보니까 이제 다음 주 중에 한 200개 신문에 전부 게재가 될 거니까 오늘 그 핵심 공약이라 그럴까요?
예.
우리 지사님이 대통령이 되신다면 이것만큼은 꼭 이뤄내고 싶다 이런 거 있으면 두세 개 좀 설명 소개해 주십시오.
예. 일단 뭐 핵심 메시지가 많이 있는데
네.
세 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학비 때문에 미래를 포기하는 청년이 단 한 명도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병원비 때문에 생계가 무너지는 가정이 단 한 집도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는 보육비 때문에 출산을 포기하는 부부가 단 한 쌍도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이런 형식의 메시지가 꽤 많이 있는데요.
네.
이게 이제 보편적 복지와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마무리하고 막 이견들이 있어서 계속 지금 토론하고 있는 중이라서 <clears throat> 이 세 가지가 보편적 복지, 뭐 대선 후보들이 다 지금 보편적 복지, 생애 주기별 복지, 뭐 그 선별적 복지 하는데 이게 다 이제 어쨌든 복지가 가장 중요한 시대적 과제가 됐는데 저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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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